자, 이어서 남원문화원 원장님이시죠? 김주완 원장님 모셔서 역시 축사 청해 듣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남원문화원장 김주환입니다. 먼저 사단법인 종합문예유성 2024 문화예술축제 및 가을 정기 행사를 저희 남원에서 개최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문화예술의 향기가 그윽한 사랑의 도시 우리 남원을 찾아주신 종합문예유성 가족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오늘 행사를 축하드립니다. 예년에 비해서 길며 너무 무더웠던 이 기상이 그래도 가을이라는 이 계절 앞에서는 어쩔 수 없이 물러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는 제법 선선한 이런 온도 상태에서 저희들이 이 행사를 치르게 된 것 같습니다. 결실의 계절이며 높고 청명한 하늘과 함께 더욱 아름다운 계절로 달려가는 이때 우리 남원의 문화관광 콘텐츠를 널리 알리고 체험하는 이번 행사를 기획해 주신 사단법인 종합문예유성 글로벌 문예협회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문화예술인이 전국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상호 교류와 협력, 우리나라의 문화예술의 중흥 및 세계화를 목적으로 종합문예유성을 설립하고 이끌어오신 황유성 이사장님 노고에 감사드리며, 이는 그간의 많은 사회활동으로 우리나라의 문화예술 발전에 크게 기여해온 진취적인 여성의 부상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더욱이 오늘 이 자리에 뜻깊은 것은 제5회 집현전 국자감 문화예술제 공모전 주제를 남원시로 정해 진행했고 디카시 공모전 수상자의 시상식도 함께 진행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남원을 주제로 한 창의적 작품을 출품하여 수상하신 문예인 여러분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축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또한 지방화 시대 각 지방의 지역적 문화 특성을 살피고 이를 통해 폭넓은 문예 창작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신 점에도 깊은 감사를 드리며 성공적인 대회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 끝으로 오늘 남원을 찾아주신 종합문예유성 가족 여러분, 그리고 황유성 이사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또한 여러분들이 이번 남원 방문이 즐거운 시간으로 오래 기억되기를 바라고, 가을의 문턱에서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며 하시는 모든 일들이 큰 결실을 맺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